치과의사 선생님들끼리도 교합 가지고 싸우실 경우 되게 많거든요. 어떤 교합이 맞는 교합인가 이런 것처럼. 근데 우리가 교정학에서 만들고자 하는 교합은 어금니 위치랑 이제 송곳니 위치가 이제 뭐 클래스 1 교합이라고 해서 아, 이 교합을 가진 사람들이 힘 분산이 제일 잘 되더라, 그런 이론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모두가 이제 그 목표로 하고 있지만 사실은 모두가 다 이제 이상적인 교합을 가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교합을 분류할 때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이상적인 교합, ideal한 교합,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acceptable occlusion이라고 해서 이제 받아들일 만한 실질적으로 현실적인 교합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카테고리 나눠서 하는데, 이제 모두가 사실은 ideal을 목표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우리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잘 씹고 힘을 잘 분산시킬 수 있으면 사실은 좋은 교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완벽한 교합을 가지기 위해서 뭐 전체를 다 교정하고 전체를 다 보철하고 이런 게 꼭 맞는 게 아니라 지금 상태에서 힘을 조금 더 잘 분산시켜주고 있는 치아들의 잇몸이나 이런 건강 상태를 좀 증진시키기 위해서 조금 더 향상시켜주는 그런 게 이제 사실 좋은 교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